To부정사가 원래 미래 의미가 있어요.
뭐뭐 할 것을 선택하고 뭐뭐 할 것을 동의하고 뭐뭐 할 것을 약속한 겁니다.
근데 뭐뭐 하는 것을 즐기고 뭐뭐 하는 것을 꺼려하고는 이미 쭉 해왔던 것을 즐기고 꺼리고 끝내는 겁니다. 그래서 ing가 과거, to부정사가 미래 의미가 있어요. Regret to부정사는요, 뭐뭐 하게 되어 유감입니다. 여러분, 제가 BTS에 들어갔다고 합시다. 근데 BTS 들어가서 내가 막 춤추고 있다 보니까 내가 되게 잘 나가는 것 같아. 그래서 나 BTS 혼자 안 해. 나 이제 n분의 1 싫어. 나 혼자 돈 다 먹을래. 하고 제가 탈퇴했다고 합시다. 그러면 내가 뭐예요? 탈퇴하게 될 때 또 내가 돈 벌어야 되니까 막 제가 멤버들이랑 같이 하고 싶은데 제가 탈퇴하게 돼서 유감이에요 하고 기자회견을 열겠죠. 뭐뭐 하게 돼서 유감인 게 regret to부정사입니다. 근데 BTS 제가 나오면 제가 혼자 잘 되겠어요? 안 되겠죠. 나오자마자 급 후회를 할 겁니다. 그래서 regret to부정사가 뭐뭐 하게 되어 유감이다고, 내가 탈퇴하게 돼서 유감이에요 하고 질질 짰는데 막상 나와보니까 할 게 없어요. 탈퇴한 것을 후회하는 겁니다. to부정사가 먼저고 ing가 나중이라는 거 알아두시면 됩니다. I almost forgot the storyline. 나는 프로즌이라고 하는 디즈니 영화의 스토리라인을 거의 까먹었다. 하지만 I do remember. 여러분, 이때의 do가 뭐죠? 동사의 강조죠. 하지만 나는 정말로 기억하고 있다. 어? Remember 다음에 뭐 썼어요? Ing를 썼죠. Remember 다음에 to부정사를 쓰게 되면 뭐뭐 할 것을 기억하다고. Remember 다음에 ing 쓰게 되면 뭐뭐 했던 것을 기억하다죠. 그러나 나는 정말로 기억한다. 뭐 줄 섰던 것을 기억한다. 왜요? 영화를 보기 위해서. 이렇게 됩니다. 알겠죠?